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주방살림 미요기입니다. 콩나물무침 별거 없지 하지만 잘못 삶으면 비린내 나고 너무 삶으면 아삭함을 잃게 되죠. 삶은 후에는 씻어 말어 고민도 참 많이 됩니다. 지금 딱 정해드릴게요. 이 방법으로 평생 써먹으세요. 냄비에 콩나물을 넣고 콩나물이 반 정도만 잠기도록 물을 부어주세요. 물을 많이 부으면 삶는 동안 비타민도 파괴되고 조리 시간이 오래 걸려서 비효율적입니다. 뚜껑을 닫고 센 불에 끓여주세요. 김이 오르면 불을 끄고 오 분 정도 뜸들입니다. 물에 완전히 담가 끓일 때보다 시간이 훨씬 절약돼요. 물에 반만 잠겼어도 골고루 잘 익습니다. 채반에 넓게 펼쳐서 재빨리 물기를 빼고 열을 식혀주는데요. 이렇게 하면 콩비린내 하나 없이 아삭한 식감도 지킬 수 있어요. 여기서 포인트는 삶은 콩나물을 찬물에 씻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찬물에 씻으면 더 아삭해진다고 하지만 사실 별 차이가 없고 삶을 때 빠져나온 섬유질이 씻겨 내려가서 영양소도 손실됩니다. 그리고 따뜻하면 양념이 더 잘 배어서 훨씬 맛있어요. 고춧가루 없는 하얀 버전은 소금, 맛소금 살짝, 간통깨, 참기름. 참기름을 넣으면 살짝 느끼해질 수 있는데 이때 후추를 넣어주면 느끼함도 잡아주고 씹을수록 콩나물의 맛과 어우러지면서 입맛을 돋워주더라고요. 안 넣어본 분들은 꼭 후추를 뿌려보세요. 빨간 버전은 고춧가루를 뿌려 먼저 버무려두고 나머지 양념과 함께 다진 마늘도 약간 넣어주면 맛있어요. 아삭아삭 맛있고 영양 가득한 콩나물, 오늘 식탁에 올려보세요.